교육하시면서 절대 하지 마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자책하는 거. 자책. 저도 교육 다시, 지금도 교육 가끔씩 하지만 아이들 교육할 때, 저도 지금도 아이 교육할 때 실패할 때 있어요. 수업 안 될 때 있어요. 그때 빨리 인정하세요. 인정을 해야 답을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연구할 수 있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매달려서 연구를 하고 나면은 또 다시 하나의 이론을 써지는 거예요. 저희가 이걸 정리를 하고 배우면서 느끼는 거는 뭐냐면은 끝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우리가 빨리 인정해야 되는 거는 우리가 지금 하는 일은 케이크를 쌓거나 네모난 벽돌로 성을 쌓는 일이 아니다라는 걸 빨리 인정을 해야 돼요. 내가 생각하는 게 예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올라가겠지. 절대 그렇게 안 돼요. 모든 논리와 이론을 갖다 붙여놓고 해도 결국에는 실패를 겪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보면 베테랑 교사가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은 아이를 보면 알 것 같아요. 딱 보면 아, 얘, 이거 윤재랑 비슷한 종류의 아이네. 아, 이런 애 알지. 하고서 바로 시도를 해요. 그럼 아이가 그대로 쫓아와요. 만족해요. 와우, 역시 난 최고야. 1시간 동안 수업 되게 재밌게 해요. 그 어머니께 설명을 해요. 윤지한테 봤던 거를 토대로 설명을 하는 거죠. 이런 종류의 아이를 아는데 지금 민준이 같은 경우는 어머니 왔을 때 이제 그리기보다는 만들기로 끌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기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은 편이기 때문에. 그때 꼭 엉뚱한 얘기 나옵니다. 그리기 집에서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게 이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평가는, 사람에 대한 판단은 빨라서 생기는 이득이 9가지라도 빨랐을 때 틀려 생기는 마이너스 1가지가 얻는 9가지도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평가는 절대로 빨라서는 안 됩니다. 이게 숙달이 돼서도 안 돼요. 그리고 너무나 익숙해져서 너무너무 쉽게 쉽게 해서도 절대 안 됩니다. 그냥 아이를 만날 때는 사람을 만나고 존중하는 느낌으로 만나야 되고, 똑같이 다시 한번 아이가 어려움을 겪고 있으면 그 아이의 어려움을 같이 나누고 겪어야지, 그게 아니라 기계처럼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이럴 때 이런 마음 딱 이렇게 이렇게 자꾸 공식을 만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대추 한 알이 붉어지기 위해서는 천둥 몇 번, 벼락 몇 번, 바람 몇 번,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아이를 클 때 고통과 아니면 내 맘대로 안 되는 걸 겪지 않고 큰다라는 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해도 방향을 잡고 관점을 일반인들과 다르게 아이를 조금 더 편안하게 훨씬 더 충격받지 않게 마음을 쿠션을 달아주고 끌어가고 조금 더 덜 충격받기는 할 수는 있는데 그 부딪힘과 충격을 없앨 수는 없다라는 거를 빨리 인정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 행여라도 선생님이 내가 지금껏 아이들의 한 5년 했다. 내가 한 1000명 정도 성향 파악을 했다. 한 1년에 200명씩 하고 1000명 정도 했다. 나 전문가이기 때문에 5년 후에 오는 1001번째 오는 아이를 딱 보고서는 첫 번째는 1시간 만에 파악했다. 두 번째는 내가 15분 만에 파악을 하겠다. 절대 안 돼요.
이거는 익숙해져서도 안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 솔루션을 만들었던 아이가 100명이 있다라면 100명을 기본으로 해갖고 이 솔루션을 만들었다면은 우리가 오늘 만난 아이는 이 100명에 속한 아이가 아니라 새로운 아이이기 때문에 그래요. 한 번도 못 본 아이를 또 만날 거기 때문에. 이건 인간이기 때문에. 케이크 아니고 성 쌓는 게 아니고 집 쌓는 게 아니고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공간에 충분히 같이 방황을 해야 됩니다. 답을 찾으려고 하지 않고 방향을 찾아야 된다. 이제 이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